서기 계장님 말씀만 잘 들으면 모든 게 다 이루어져.
발라드림을 응원하는 팬들이 워낙 많다는 건 발라드림 경기 방송날의 시청률이 아니더라도 골때녀 팬들이면 알 수 있습니다. 저도 서기, 경서, 민서, 리사를 좋아하고 왜 발라드림이 인기가 많은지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런 발라드림 팀 컬러에 맞는 신입이 대형 사고를 치며 발라드림 팬들이 더 늘어나게 하고 있습니다. 골때녀 데뷔 당시 골때녀 키즈라느니 훈련에 열중한다느니 해서 신입 출연자에 대한 형식적 띄워주기로 봤는데 진심으로 투지를 발휘하며 성실하게 뛰는 모습은 댓글에서 워러님이 말했듯이 저도 박지성의 향기를 느꼈습니다. 팀을 위해 헌신하며 심장이 터지도록 뛰고 상대 공격수를 괴롭히는 박지성과 흡사합니다. 겉모습은 배성재 말대로 김정우를 떠올리게 하지만요. 어제 보여준 정예원의 골 감각, 미저리 수비, 공격자 위치에서의 수비 전환 모습은 앞으로도 발라의 좋은 성적에 훌륭한 첨가물이 될 것입니다. 정예원의 갑작스런 맹활약에 서기, 경서, 민서, 리사의 활약이 가려졌지만 오랜만에 보는 발라 모든 선수들이 골고루 활약한 경기는 팬들을 즐겁게 했습니다. 서기의 상대 농락 개인기, 플레이메이커로서의 볼 배급, 택배 도움은 역시 서기구나를 느끼게 했습니다. 서기의 경기를 조율하는 능력, 볼 배급이 없었으면 어제 승리하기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6강 토너먼트에서도 서기의 미친 활약을 꼭 보고 싶습니다. 경서는 어제 수비 쪽에서 움직였는데 현영민 감독이 잘 선택한 포지션으로 보입니다. 기본적으로 공격과 수비의 움직임을 잘 알고 있는 경서라 어느 포지션에 두어도 잘 하겠지만 뒤에서 안정적으로 수비해주며 역습 상황에 자신이 치고 갈 능력도 되고 킬패스를 찔러줄 능력도 되기 때문에 어제 경기에서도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고 앞으로 발라드림의 이 포지션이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민서의 킬패스를 보고 확실히 예전의 민서는 아니구나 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지난 챌린지리그 후반부터 완전히 업그레이드 되어 팀과 어우러지며 보이지 않게 팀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뛰어난 개인기는 없지만 전형적으로 팀에 헌신하는 선수로 발라드림 팀 컬러에 최적화되어 삼서시대를 이끌고 있으며 이런 희생적인 선수의 감동의 승장면은 늘 오래 남습니다. 삼서의 한 축으로 또 한 번 우승컵을 들어올리길 기대하겠습니다. 어제 리사의 선방은 발라드림 승리의 숨은 MVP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미친 세이브를 보여주었습니다. 골때녀 3대 골키퍼 캐시, 허경희, 키썸에 플러스 원을 한다면 리사인데 어제 허경희 앞에서 최고는 나다 라고 시위하듯 슈퍼 세이브를 보여주었습니다. 볼이 정면으로 와도 강하거나 무회전 또는 수비수 때문에 시야가 가리면 처리하기가 힘든데 리사는 어제 경기에서 이 모든 악재를 뒤로하고 PK 말고는 모든 것을 막아냈습니다. 탁 언니의 하차로 맏언니로서 무게가 만만치 않을 텐데 토너먼트에서도 동생들을 잘 이끌고 미친 활약으로 골때녀 명품 골키퍼에 이름을 올리길 기대하겠습니다.
한편 어제 경기 중 강한 킥에 눈을 맞아 부상으로 이현이가 병원에까지 갔는데 구척장신의 정신적 지주로서 주장으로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경기에 임하는 이현이가 참 멋있습니다. 골때녀 성장서사의 대명사이고 골때녀 정신에 가장 부합하는 이현이가 쾌차하여 훈련에도 참여하고 다음 경기에서도 특유의 눈 뒤집어지는 투혼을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잠시 후 기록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허경희가 대단한 기록을 세우고 또 유지하고 있습니다. 15경기 이상 출전한 골때녀 선수 중 유일무이 경기당 득점이 1위입니다. 현재 25경기 출전 25득점, 또한 모든 골때녀팀 상대로 득점을 한 유일한 선수이기도 합니다. 이런 슈퍼 울트라 선수를 보유하고도 우승 못한 구척장신, 우승은 언제쯤 할 수 있을까요? 이현이의 감격의 눈물도 보고 싶습니다. 그럼 스포츠 기록 전문가 우로이공님이 제공해주신 제1회 G리그 B그룹 제5경기 발라드림 대 구척장신 경기 후 기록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발라드림 기록. 구척장신 상대 3연승, 통산 3승, 8득점 3실점, 13경기 연속 득점, 역대 9번째 팀 40득점 달성. 정예원 해트트릭, 통산 20호, 팀 2호, 개인 1호. 전반을 리드 당한 채 마친 경기에서 최근 7연승, 2골차 이상 리드한 경기에서 최근 5연승. 현영민 감독 구척장신 상대 첫 승리, 통산 1승 1패 3득점 5실점. 현영민 감독 이영표 감독 상대 첫 승리, 통산 1승 2패 5득점 3실점. 구척장신 기록. 발라드림 3대 3연패, 통산 3패 3득점 8실점. 골때녀 최초 팀 40경기 달성, 20경기 연속 득점, 팀 최초 4경기 연속 선취 실점, 2골차 이상 지고 있는 경기에서 통산 1승 13패. 허경희 골때녀 최초 모든 팀 상대 득점. 허경희 득점 경기에서 6경기 만에 패배. 이영표 감독 발라드림 상대 2연패, 통산 1승 2패 3득점 5실점. 이영표 감독 현영민 감독 상대 첫 패배, 통산 2승 1패 3득점 5실점. 기록을 제공해주신 우러이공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 지면 멸망전으로 가는 월드클래스 때 토너먼트 진출을 노리는 스트리밍 파이터 경기 후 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유로파리그 우승한 손흥민과 토트넘 경축입니다. 메칸이었습니다.
우린 함께라면 멈출 수 없지. 골때녀 빛나 빛나 우리 마음속 황미천사. 골때녀 찰랑찰랑 세상 어디를 놓아면 안녕 그대 너의 가능성 우리 설레게 해 세계 복사. 괜찮으니까 저게 괜찮게 너도.